피선 두 개가 필요하네요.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나와주려나?
가자고.
오케이. 믿고 있었다고.
최소한 허전하지는 않군.
그냥 달콤해버리고. 퓨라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 마셔도 되는 물이야 이거?
아, 장난해 지금? 연못에 한 명이었는데 그게 딱 여기라고? 어, 어지럽네.
뭐 없는 것보단 나으니 써주도록 하지.
반봉 하나 뜨면 주워보죠.
대충 뭐든 나와라.
그렇지.
좋아, 이대로만 하자고. 최소한 허전하지는 않고.
어, 다 먹었지. 어, 몽둥이 버리고. 누구 있나요? 누구세요? 여기 있, 없을 텐데 그러면.
조용하구만. 걸리적거리는 인간이 없어서 편한데.
음, 두 개 만들어보자.
제법이잖아.
아니, 유리병이 또 필요하긴 한데 나오겠지. 어, 그래서 나오지.
한번 볼까? 더 좋은 물건 없어? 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
아, 근데 이거 이선마 이제 때려야 되나? 이, 이가 너프 돼가지고, 예, 이선마 때려야 되는 걸로 알, 알긴 하는데. 멘탈 부대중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거 조, 존중을, 아, 이선마 하자. 이거 안되겠다. 어차피 두 번째 선마인데. 누가
사람이라곤 그림자조차 없구만.
새끼야 내놔.
자, 간다.
야,
받아보라고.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소.
아니 내 거요. 이건 좋아하네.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아, 이 광분만 있었으면 후드려 팼다 진짜.
이 순간을 남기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렇지!
포즈 잡아봐.
뒤지고 싶니?
이제 좀 달려볼까?
아, 한 번 더 안 했으면 싸워보는 건데. 궁 들이받고.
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
오렙다리거든요?
좁은 골목에선 제대로 달릴 수 없잖아.
나다 보니 물론 센 건 알지.
최소한 허전하지는 않군.
근데 그거랑 별개로 템 차이는 내가 더 좋았단 말이야.
좋아, 이대로만 하자고.
레벨도 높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제가, 제가 이거 플라즈마 그까지만 뛰었어도, 예, 망설임 없이 바로 들이박았을 텐데.
이제 좀 달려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그러네.
풀템. 다 두이질 줄 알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때리고 부순 마음에 드는 기꺼이 채취해드리지.
일단은 실속을 빨리 찍어야 됩니다.
나쁘지 않아. 쓸만하군. 이제 좀 달려볼까?
아, 제후강만 너프 크게 먹어가지고 체력이 오른 것 같지가 않다잉. 그냥 골 때리네. 여기 사람 누구야? 악대.
걸리적거리는 게 잔뜩 있군.
어? 와, 이 살기감지 만렙이네요.
고작 들짐승 따위가.
청년도 오 레벨. 이거 떨어진 거야? 떨어진 거네. 캐긴 캤는데 말이지.
자, 간다.
아이고.
받아보라고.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뭘 가야 할까요? 병량화 빌드업을 할까? 양궁장 병, 양궁장 병원이면 나오긴 하는데 병원에 재료가 남아있다는 가정하에
그냥 직접 빠르게 달려가서 정확히 한 방 먹이면 되는 거 아닌가?
운동화도 하나 정도는 있지 않을까요?
고작 들짐승 따위가.
네. 어디 갔노? 자, 누구야?
자, 간다.
녹스 오브레.
받아보라고.
새끼가. 야, 감히 폭매그한테 까불 쳐?
대충 뭐든 나와라.
깝칠만 하긴 해.
어디?
대가리. 아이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끼야. 너가 너 같은 거는 없어도 된다고.
나가신다!
음.
활? 그런 걸로 뭘 할 수 있다고.
옵스? 껴줄만 하지. 음.
대충 뭐든 나와라.
오토바이의 참맛 보여드렸거든요.
자, 간다. 받아보라고. 이제 좀 달려볼까?
일단은 바꾸죠. 경량화 버프도 먹었잖아. 벽궁을 근데 맞추기가 어려운 지형이라. 네요.
잔챙이들.
수아 맨 수아?
자, 간다. 받아보라고.
솔직히 매그한테 쫄면 안 되지. 아, 매그인데? 흡혈마 수아가 매그한테 쫄면 안 되지.
어차피 인생은 한 방이야.
맞으시면 들어오지 않을까요?
죽을 것 같으면 죽어야지.
이걸 안 온다고? 너무 속상하다. 홍매그를 상대로 이렇게 신중한 사람은 또 오랜만이구만.
때리고 부순다. 마음에 드는군.
아, 나 이거 아니야.
기꺼이 채취해드리지.
여의봉 가기로 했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비켜, 비켜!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세?
매그너스님이 나가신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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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그렇지!
벗어나지 못하리라.
감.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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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봐라, 다 덤벼! 좋아, 이대로만 하자고.
아, 좀 마려운데.
이 병원도 의료보험 적용되나?
어, 하지 말자. 광분 폭매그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그거에 맞고 머리가 깨지지 않은 사람은 없다고?
교통 카메라 같아서 기분이 영 찜찜하군. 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은데.
아이씨, 다 마, 마셔버리자. 마늘도 없는데.
어디 뭐가 들었나?
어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이, 이대로 끝내자고.
이 병원도 의료보험 적용되나? 자, 간다!
이심이야.
받아보라고! 꺼져라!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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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마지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매그너스가 그래, 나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야, 안 되잖아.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바퀴가 빠지기 좋은 진창이고
매그 상대로 벽구각 주면 안 되거든. 자세 잘 알았겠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얘 위키가 복사가 된다고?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골 때리네. 수화도 올 것 같은데요? 아이,
여길!
대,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머리 보다 덤벼!
빈틈투성이에요.
좀 아플 거다!
새끼야, 하고 싶으면 해라.
대충 꿰매고 사는 거지 뭐. 병원도 별거 없어.
야, 줄 생각 없냐?
그렇지!
이쪽입니다.
야, 아, 수화까지 왔잖아. 위험 감지, 위험 감지.
잠시 책을 닫겠어요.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 매그너스가 간다!
찾으시는 책이 있으세요?
대가리, 대가리,
다들
잠시 책을
대가리.
두려움에 떨어라!
닫겠어요.
야,
어떤 엔딩일까요?
아, 진짜 골머리 아프네 그냥. 광분이 온이긴 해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새끼야, 너는 왜 뒤에서 방해질이야 계속. 오케이, 이따 보자고.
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음, 왜 지랄이야 계속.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
이제 최종장이에요?
어? 매그가 싫나봐 얘들아. 얘네들.
어차피 인생은 한 방이야.
어, 좋지 않겠지만.
죽을 것 같으면 죽어야지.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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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어떤 엔딩일까요?
어딜 도망가려고!
읽어본 적 있는 책이네요.
대가리. 야, 야,
많은 걸 배웠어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진정한 바이커의 질주를 보여주지!
얘 따라간다. 대가리, 대, 대가리, 대가리.
좀 아플 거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적당히 해, 적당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왜 방해하는데?
자, 간다!
운전 베스트 드라이버라고?
받아보라고!
잔챙이들.
아, 이거 골머리 아프네 이거. 나 여의봉 가야 된다고. 얘들아.
어차피 인생은 한 방이야. 죽을 것 같으면 죽어야지.
이게 죽은 광분 매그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여러분들?
멋진 집인데 한 채쯤은 양보하라고.
해자. 강봉 빌드업. 아씨. 양궁장 갔다가 호텔 가, 양궁장 갔다가 이거 항구 가야 되네.
짐승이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개 늦어가지고. 이게 맞냐?
자, 간다. 받아보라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메가까지 먹겠는데요. 이러면 유키 어떻게 이기냐?
나가자.
음. 속도 좀 떨어지긴 하지만 사거리를 얻는다. 깡공이랑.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
위클라인도 나오거든요. 이거 좀 먹을 수 있으면 먹자.
자, 간다. 받아보라고. 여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내 상대가 될 것 같으냐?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타격감 하나는 원탑이거든요. 레이더도 주었으니까 어, 레바테인이다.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
어떻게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맞으면?
꺼져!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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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이쪽입니다.
좀 아플 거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프냐? 아프겠지. 어디 한번 먹어보자고.
자, 간다! 받아보라고! 멋진 집인데 한 채쯤은 양보하라고.
야! 사올래? 마 사올래?
도망가면 안 돼. 무심코
딱!
딜이
죽여버릴지도.
누구도 내 앞에선 못 달린다!
딜이! 딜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느냐?
고작 들짐승 따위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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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타임 타임. 아니 뭔 장난해 지금? 그냥 어지럽네 데미지.
대충 뭐든 나와라.
그러네, 버건디 가야지 생각해보니까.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어, 현우가 어떻게 제키를 또 이렇게 잡고 있대?
당장 나가야겠는데.
베로변 좀 에바거든요.
배도 결국 핸들만 잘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야, 들어오던가. 매그 존이라고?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야,
빈틈투성이에요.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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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정도로 멈출 것 같으냐?
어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
버건디? 버건디. 오케이. 오르골 나쁘지 않을지도 모르겠는데. 아, 아닌가? 오르골 좀 에반가? 치명타 너무 떨어지나요? 미갑? 미방이었어, 미방. 아니, 레이더가 나을 것 같아.
약한
생존자가
오이, 새끼야.
녀석들은 사체가 될 뿐이지.
사망했습니다.
잡았어. 어떡해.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거기서 투닥거리고 있었나? 일 분만 기다리라고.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세컨 윈드라고 들어보셨나요? 매그존. 어이. 해보던가.
꺼져!
대가리? 대, 대가리, 대가리.
자, 간다!
아, 근데 이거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방문 빠지긴 했어.
잔챙이들.
매그존을 벗어난 건가? 어이.
당장 나가야겠는데.
가오던가. 나 광분 좀 돌, 광분 돌았어요. 광분 돌았어요. 이대로 그냥 내 뽑기면 이기거든? 오라고. 부상.
무서워. 아플 것 같지?
자, 간다!
대가리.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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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받아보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떤 놈이든 상대해주마!
해보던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순 없다!
해보던가. 어. 내가 킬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네. 애들이 다 그냥 지네들끼리 알아서 싸우다 죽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한 열, 열여덟 명이니까 열여덟 판 정도 하면 확률적으로 내가 한번 트럭을 모는 판이 있지 않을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이걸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어, 사람. 발견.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아니,
버스윙?
싫어요.
알겠나요? 쓱싹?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야야야. 이 자식이 잘 빠져나가려고 하네, 이 자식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블 L.
이트비님, 이트비님 반갑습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다음 기회에 마저 치울까요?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잡노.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여의봉 가자, 여의봉.
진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여의봉 나와라. 위클라인을 뺏기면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기고, 위클이라도 내가 먹어야죠.
제법 어디든 잘 보이는걸요?
이거는 숲시야를 일단 다 따놓읍시다. 유성검을 갖다는 거잖아 이건.
휴가였다면 딱 좋았겠죠? 방금 그게 나무 열매인지 쓰레기인지.
다친 듯? 싸워보자 슈발럼. 야, 니가 그렇게 잘 쳐?
더블 L.
허스윙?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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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제법 어디든 잘 보이는걸요?
위클라인 나와라, 빨리 나와라. 망각이네. 어지럽다 템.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깨끗하면 좋지 않을까요? 더블 L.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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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이 루크 죽음의 헛스윙 루크입니다. 예. 궁극의 콤보 큐디큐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와라 빨리.
내 생각도 그렇긴 한데, 아니, 아, 여기, 아, 여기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깨끗하면 좋지 않을까요?
바꾼 거야. 여기 아니었구나. 나 뭐하냐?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위클이야. 그래도 존중해주라고.
쓱싹 쓱싹.
버스윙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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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